네, 여러분. 이번 프로세싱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함수에 대해서 할 건데, 함수는 영어로 function입니다. 이거는 기능을 수행하는 이름이 붙여있는 코드이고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름이 있는 기능이에요. 어디서 좀 많이 봤을 것 같은데, 변수라는 것은 이름이 있는 기억 공간이었으면 함수는 공간이 아니라 기능을 이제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함수의 이름을 불러 기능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만들 수도 있어요, 함수를. 근데 지금은 몇 가지 컴퓨터의 프로세싱에 이제 내장되어 있는 함수들인데, 뭐 예를 들어 size, 뭐 line, fill 이런 함수들이 있습니다. 함수의 장점은 모듈성, 엄청 복잡해진 코드를 쓸 때에는 이제 좀 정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코드를 다시 재사용할 수 있어요. 주로 재사용 많이 하는 코드를 함수로 만듭니다. 네, 그래서 기본 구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함수를 만들 때 사용하는 거고요. 이미 만들어진 게 있으면 그냥 불러오면 돼요. 그래서 불러올 때는 그냥 function name 하고 뭐 가로 세미콜론, 이거는 부르는 거고 이거는 만드는 거예요. 알겠죠? 아, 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선 데이터 타입가 있습니다. 데이터 타입 여기 밑에 제가 설명 썼는데 함수 결과값의 데이터 유형. 근데 필요한 데이터 유형이 없으면 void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void는 아무것도 없는 거라는 말입니다. 데이터 타입에 뭐 사용할 수 있는 거는 int 아니면 뭐 float 이런 게 데이터 타입, 데이터 유형이라고 하고요. 근데 이 중에 우리가 원하는 값이 돌려줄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void라고 하는 거예요. 네. 우선은 void는 그냥 비어있다, 아무것도 돌려주지 않는다라고만 이번 주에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음 주에 더 이제 int를 어떻게 돌려주는지, float를 어떻게 돌려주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는 파라미터예요.
이거는 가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많이 봤을 텐데 예시를 주자면 사이즈 640, 480은 무엇이냐면 파라미터인 거예요. 그 함수가 필요한 숫자를 주는 거예요. 사이즈라는 함수는 두 가지의 파라미터가 필요하고 첫 번째 숫자는 너비, 두 번째 숫자는 높이의 값이라는 것입니다. 파라미터는 변수의 값을 주로 주는 거예요. 뭐 이제 데이터 하나의 유형 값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파라미터는 여기에 유형도 같아야 돼요. 사이즈라는 것은 숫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갑자기 뭐 A라는 거를 넣어, 뭐 string A를 주고 두 번째는 뭐 캐릭터 C를 줘요. 그럼 에러가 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네, 함수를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EIR 부분은 파라미터 꼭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파라미터는 가로 안에 들어가고 함수 이름이 데이터 유형 타입 다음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void를 많이 봤을 텐데 void 뭐 setup, setup은 이름이에요. 가로 그다음에 이렇게 있죠. 근데 void setup은 return 값이 없어요. 왜냐하면 void니까. void가 있으면 이 return 데이터 값은 아예 없어도 됩니다. 근데 뭐 예시로 int이었어요. 그러면 return 여기에 int number라는 게 있고 그러면 int 데이터는 뭐 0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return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유형이 같아야 돼요. 데이터 유형. 뭐 float였으면 float로 저장해야 되죠. 그런 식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네, 이거 비어있는 이유는 이번 주 숙제를 영상 중간에 설명하겠습니다. 숙제는 지금 여러분 전체 화면이었으면 이제 전체 화면을 끄시고 유튜브 화면이 이제 이렇게 나오게 화면을 바꿔주시고 위에 시간이 나오도록 스크린샷을 찍어서 제출해주세요. 네, 아주 간단한 숙제이죠. 숙제는 지금 영상 네, 언제 시청했는지 제가 그냥 보고 싶어서 이런 숙제를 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면 전체를 찍어서 지금 이 화면이 나오고 이 영상 화면이 나오고 여러분의 컴퓨터에 제 맥 기준으로 세웠네요. 제 중에 윈도우 쓰는 사람들은 뭐 화면이 이러면 영상이 여기 있고 여기 밑에 시간이 나오는 것을 이제 스크린샷을 찍고 제출해 주세요. 네, 영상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프로세싱 있는 함수들은 우리가 프로세싱에서 주어진 함수들을 많이 사용했죠. ellipse나 line이나 fill. 근데 이제 Active Programming 모드의 기본 함수 setup이랑 draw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Active 모드라는 것은 프로세싱 사람들이 이제 개발을 했을 때 모션을 구현하기 위해서 처리해주는 함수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모션을 위한 함수들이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setup에서는 주로 초기 값을 설정해주고요. draw는 프레임이 무한 반복으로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프레임은 60 fps. 그러니까 1분에, 아, 1분이 아니죠. 1초에 60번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를 이제 둘 다 쓰면 처음에는 setup을 인식을 해요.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요. 그 다음에 프레임을 초기화해요. 초기화를 하면 다시 draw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한 반복이 되는데 여러분 make code를 기억하시면 뭐 이렇게 생겼죠? make code에서는 start 아니면 뭐 시작하면 있었죠. 이게 어떻게 보면 setup이라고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 더 있었죠? 무한 반복, 네, forever 아니면 뭐 무한 반복이 drawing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되게 비슷한 기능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void setup, 어떤 리턴 값이 없기 때문에 void라고 쓴 거고, setup은 네, 초기값, draw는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는 이 두 가지 active 모드의 함수들이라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왜 필요하냐? 여기 보면 오른쪽이랑 왼쪽 코드가 둘 다 이 점을 그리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 코드는 모션이 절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한 번의 그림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우리 왼쪽의 코드를 사용했을 때는 우리가 x랑 뭐 y 좌표 혹은 뭐 크기의 값을 수정해서 이제 draw는 1초에 60번을 반복한다 했죠. 그래서 바꿀 때마다 우리 화면이 바뀌어져요. 그래서 반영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이렇게 오른쪽에 코딩을 한 것을 우리가 왼쪽인 코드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왼쪽에 있는 코드는 이제 모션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죠. 왜냐하면 draw 함수 그리고 setup 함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숙제 잘 기억하시고 숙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다시 영상을 처음부터 확인해서 숙제가 언제 나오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네, 다음 주에.